생강과 이것을 먹고 무릎 통증이 없어지고 수족냉증이 싹 사라졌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으슬으슬할 때 생강차 한 잔이면 온몸이 따뜻해지고 활기를 되찾게 되는데요. 이렇게 좋은 생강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치명적인 독이 될 수도 있고 든든한 보약이 될 수도 있는데요. 오늘은 생강을 드실 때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 다섯 가지와 함께 먹으면 최고의 보약이 되는 음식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생강을 드실 때 꼭 주의해야 하실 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입니다. 생강은 당뇨에 좋다고 들었는데 조심해야 한다고? 이런 생각이 드실 텐데요. 혈당을 조절하는 데 굉장히 좋은 식품이지만 당뇨약을 드시는 경우에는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생강이 혈당을 낮춰주는 역할을 하는데 당뇨약까지 같이 드시게 되면 혈당 수치를 더 떨어뜨리게 됩니다. 이중으로 혈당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저혈당 쇼크가 오는 것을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실제 임상실험에서도 오랜 기간 생강을 드신 경우에는 혈당이 낮아져서 당뇨 치료약을 조절해야 하는 사례가 있었기 때문에 꼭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두 번째는 생강의 썩은 부분만 잘라내고 드시는 분들입니다. 생강은 건강에 좋은 강력한 효능을 갖고 있지만 빨리 상하는 식품 중에 하나인데요. 그러다 보니 생강을 꺼내서 손질하다 보면 조금 썩어 있는 부분이 보일 때가 많습니다. 썩은 부분을 발견하셨다면 그 생강은 절대 드시지 마시고 무조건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썩은 생강에는 샤프롤이라는 아주 위험한 독소가 있는데요. 이 독소는 간세포를 파괴하고 간암을 유발할 정도로 위험합니다. 실제로 국제암연구소에서는 이 독소를 발암물질로 지정했습니다. 물로 끓이면 괜찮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물로 끓여도 완전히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썩은 부분이 보인다면 바로 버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썩은 부분을 잘라내도 독소는 섬유 조직을 타고 골고루 퍼지기 때문에 절대로 드시면 안 된다는 것 잊지 마세요. 주의해야 하실 점 세 번째는 알레르기 반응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생강은 건강에 정말 좋은 음식이지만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생강을 먹고 나서 눈이 가렵거나 입술이 붓는 것부터 시작해서 심해질 경우 호흡곤란까지 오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생강을 드실 때 양을 조금씩 드시면서 몸 상태가 어떤지 잘 확인하고 드셔야겠습니다. 생강을 드실 때 주의해야 하실 점 네 번째는 혈액 응고가 잘 되지 않는 분들입니다. 혈액 응고가 잘 되지 않아서 약을 드시거나 치료를 받는 분들이시라면 생강을 드시는 것을 피하셔야 하는데요. 생강은 혈액을 묽게 만드는 작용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분들은 생강을 드실 경우에 오히려 멍이 더 잘 들고 출혈이 잘 일어날 수 있으니까요. 꼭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주의해야 하실 점 다섯 번째는 속쓰리신 분들입니다. 생강이 몸에 좋다고 해서 많이 먹게 되면 위액이 더 많이 나오면서 위에 상처를 낼 수 있어요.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에게는 도움이 되지만 위염이 있으시거나 요즘 들어 속이 자주 쓰린 분들이시라면 생강으로 인해 속이 더 따가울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생강을 드시는 것을 피하는 게 좋고, 그래도 따뜻하게 생강차 한 잔 드시고 싶다면 생강을 아주 조금만 넣어서 연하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부분만 주의하신다면 생강은 건강에 정말 좋은 최고의 식품인데요. 요즘 으슬으슬하고 몸이 찬 분들 많으시죠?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는데 효과가 좋습니다. 혈액순환이 잘 되게 도와줘서 체온이 떨어지지 않고 온도가 유지되게 도와줍니다. 특히 수족냉증이 있으신 분들, 손발이 자주 찬 분들은 따뜻한 생강차를 꼭 드셔보세요. 또한 생강은 면역력을 높여주어서 감기도 뚝 떨어지게 도와주는데요. 저체온으로 인해서 머리가 자주 아프신 분들이나 감기 기운이 좀 있는 것 같아 라고 느끼시는 분들에게는 큰 도움이 됩니다. 체온을 올려줄 뿐만 아니라 항균 작용을 통해 감기 바이러스로부터 든든하게 지켜준답니다. 무릎이 아파서 신경이 많이 쓰이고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저희 어머니도 무릎이 아프셔서 매번 주사를 맞으시는데요. 생강을 꾸준하게 드신다면 무릎 통증과 관절염에 도움이 됩니다. 연구팀에 따르면 육 주간 생강을 꾸준히 먹은 참가자들은 관절염으로 인한 통증이 완화되었다고 발표했는데요. 이것은 염증이 생기려고 할 때 생강의 효능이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꾸준히 생강차를 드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생강은 심혈관 건강에도 정말 좋은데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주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도 도움을 준답니다. 피가 굳어져서 덩어리가 되는 혈전을 막아주기 때문에 뇌졸중 위험도 줄일 수 있습니다. 생강은 항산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세포가 손상되는 것을 막아주고 건강한 세포를 만드는 데 도움을 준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런 효과로 인해서 대장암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좋은 생강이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만들어줘서 지방을 태우는 것을 도와준답니다. 뱃살로 인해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생강에 관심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몸 안에 독소를 배출해 주기 때문에 체중 관리에도 효과가 있으니까 꼭 챙겨 드셔야겠습니다. 몸에 보약이 되는 이런 생강을 같이 먹으면 더 건강해지는 음식들도 알려드릴게요. 생강과 함께 먹으면 최고의 조합. 첫 번째는 대추입니다. 대추에는 사과의 열다섯 배가 넘는 비타민씨가 들어있는데요. 좋은 세포를 파괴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고 노폐물을 배출해서 면역력까지 높여줍니다. 또한 생강과 같이 드실 경우에 생강의 따뜻한 성질과 대추의 풍부한 철분이 만나서 빈혈로 힘드신 분들에게도 큰 도움을 주는데요. 몸이 찬 분들 많으시죠? 이럴 때 생강과 대추를 꼭 함께 드셔보세요. 몸이 따뜻해지고 마음도 따뜻해지실 겁니다. 이 두 조합은 생강이 매워서 먹기 힘든 분들에게도 정말 좋은데요. 생강에 대추를 넣어서 함께 드시면 대추의 단맛이 생강의 매운맛을 약하게 만들어 주기 때문에 생강 맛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함께 먹으면 더 좋은 최고의 조합. 두 번째는 계피입니다. 계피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면역력을 높여주는데요. 특히 천연 인슐린이 있어서 혈당을 낮춰주고 콜레스테롤을 낮추는데 정말 좋습니다. 당뇨병 연구센터에서도 계피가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주기 때문에 당뇨 환자나 당뇨 전단계이신 분들이 계피를 드시면 도움이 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니 계피와 함께 드셔보세요. 계피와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소화도 잘 되게 도와주니까 꼭 드셔보세요. 함께 먹으면 최고의 음식 세 번째는 꿀입니다. 생강차에 꿀을 타서 드시는 것도 정말 좋은데요. 꿀에는 음식으로 먹어야만 얻을 수 있는 필수 아미노산이 들어있습니다. 생강과 꿀을 함께 드시면 생강의 매운맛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더욱 맛있게 드실 수 있는데요. 꿀은 달지만 혈당을 급격하게 높이는 식품은 아니기 때문에 과도하게만 드시지 않으신다면 혈당 관리에도 도움이 되는 조합이 되겠습니다. 함께 드시면 최고의 조합 네 번째는 생선입니다. 생선과 생강을 같이 먹을 일이 있나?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초밥집에 가면 옆에 항상 초생강이 있는 거 보셨나요? 생강이 강력한 항균 작용을 하기 때문입니다. 회를 먹을 때 식중독과 기생충으로부터의 감염을 막아준답니다. 맛에 있어서도 도움을 주는데요. 생선의 비린내를 없애줘서 더욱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선과 생강의 조합은 아주 건강에 좋은 조합이 되겠습니다. 함께 먹으면 최고의 음식 다섯 번째는 바로 레몬입니다. 생강차에 레몬을 넣어서 드셔보세요. 레몬에 들어있는 비타민씨와 구연산은 면역력을 높여줘서 감기로부터 지켜준답니다. 특히 레몬 껍질은 혈액을 맑게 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매일 아침 생강차에 레몬을 넣어서 드시면 독소는 배출해주고 몸에 좋은 영양소는 많이 얻게 되실 겁니다. 그런데 생강이 이렇게나 좋다 보니까 많이 먹으면 더 좋은 거 아닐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조금씩 드시는 게 좋습니다. 많이 드시면 오히려 속이 더 쓰릴 수 있고 배가 아플 수 있으니 한 번에 많이 드시는 것은 피하셔야겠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공복에 드시는 것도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빈속이기 때문에 속이 더 쓰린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식사 후에 생강을 챙겨 드셔서 생강의 좋은 효능을 더 많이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당뇨이시거나 당뇨 전단계이신 분들은 생강만 들어있는 생강차를 드시거나 생강과 계피의 조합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맛 때문에 당분이 있는 것을 넣어서 드실 때가 있는데 혈당을 관리하시는 분들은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생강을 잘 보관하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생강은 강력한 성분과 다르게 쉽게 상하는 식품인데요. 신선하게 보관해야 생강의 영양성분을 유지할 수 있어요. 냉동으로 보관하는 것이 영양소를 유지하는 데 더 좋고 보관 기간도 훨씬 길기 때문에 장기간 보관하실 예정이시라면 냉동 보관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냉동 보관하실 때는 생강을 깨끗하게 씻고 말려주신 다음에 밀폐 용기나 봉투에 넣어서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생강이 건조해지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물기를 충분히 제거하는 게 중요하니까요. 씻은 다음에 키친타월로 꼼꼼히 닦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드실 때는 꺼낸 생강을 사용하기 전에 물에 담가두면 더욱 신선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다만 얼른 드실 예정이시라면 냉장 보관을 하셔도 되는데요. 생강을 봉투에 넣어서 구멍을 내주시면 통풍이 되면서 조금 더 오래 보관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오래 보관하실 경우에 쉽게 상할 수 있으니까 꼭 잘 확인을 하고 드셔야겠습니다. 체온이 일 도 떨어지면 면역력도 같이 떨어지는데요. 손발이 차갑고 으슬으슬 떨릴 때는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서 체온을 유지하는 게 정말 중요하답니다. 따뜻한 생강차 한 잔과 함께 방 안의 온도도 따뜻하게 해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추울수록 혈관이 수축하고 심박수가 상승해서 혈압이 높아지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에 걸릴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니 건강을 위해서라도 오늘은 더 따뜻하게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건강에 좋은 생강을 요리에 넣어서 드셔도 좋고 생강차로 드셔도 정말 좋은데요. 최고의 조합인 음식들과 잘 챙겨 드시면서 내일은 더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건강이 가득 담긴 정보를 빨리 볼 수 있기 때문에 더 건강한 하루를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